사기 아니야? <laughs> 개인정보만 빼가고 그 정산 안 되는 거 아니야? 누가 온라인에서 너가 작업했는데 너에게 그 돈을 그대로 다 줘? 제가 잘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때 수익이 이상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특별한 노하우 같은 것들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크라우드웍스 이보람입니다. 데이터 라벨링으로 천만 원대의 수익을 올리고 계신 김혜진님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데이터 라벨러 삼 년차 김혜진입니다. 현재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전업주부고요. 우연한 기회에 데이터 라벨링을 시작해서 현재 작업자 겸 검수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 데이터 라벨링 관련해서 포스팅을 하고 있는데 올해 초에 데이터 라벨링 전자책을 발매했거든요. 네, 크라우드웍스에서 보시고 저를 <laughs> 초청해 주셨네요.
음.
감사합니다.
저희가 유, 유리너스님을 초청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것도 지금 말씀하신 전자책을 보고 나서였어요. 그래서 전자책을 쓰게 되신 계기가 있다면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제가 데이터 라벨링을 시작한 초기에는 데이터 라벨링에 관련된 정보가 정말 없었어요. 저는 삼 년 전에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검색을 해도 하다못해 크라우드 소싱 사이트조차도 찾기가 힘들 시기여가지고 그것들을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포스-, 블로그 포스팅이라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제가 뭐 데이터 라벨링이란 무엇인가, 뭐 bounding이란 무엇인가, 크라우드 소싱 사이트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든 그런 포스팅을 하고 나면 뒤로 밀리더라고요.
음,
이제 신규 작업들이, 아니, 신규 포스팅들이 올리, 올라오면서.
음,
그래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검색하시고 블로그에 정보도 읽고 질문도 남기시는데 대부분의 작업하시는 분들은 서로 교류를 안 하니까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뭐 공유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엮어가지고 올해 전자책을 발매하게 됐습니다.
음. 데이터 라벨링 작업뿐만 아니라 전자책까지 발매하실 정도면 정말 데이터 라벨링에 진심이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데이터 라벨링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수익이 보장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례가 안 되면 유리너스님의 평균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려드릴 수 <laughs> 있습니다. 제 전자책에도 나와 있거든요. 아주 구체적으로. 그래서 뭐 공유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되고요.
음,
작년에 제가 열두 개 사이트에서 일을 했더라고요. 삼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고요. 가장 도움이 됐던 거가 크라우드웍스의 추천인이었거든요. 작년 추천인 이벤트를 하셔가지고 제가 도움을 아주 많이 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작년 십이월 같은 경우는 크라우드웍스의 추천인과 제 작업 때문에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도 했고요. 올해는 현재까지 대략 한 이천만 원 정도 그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음. 그럼 작년에 이제 삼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셨다고 하면 사실 수익이 발생한 기간도 중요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일을 하셨었나요?
팔월 이후부터 작업이 시작되더라고요.
음.
저는 그때 운이 좋게 계약직으로도 근무하게 됐고 검수자로도 활동하게 돼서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작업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진행됐고 그때 수익이 이천만, 이천오백만 원 이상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반년도 채 되지 않는 기간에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수익은 맞는 것 같네요. 그럼 육 개월 몰아서 일을 하고 육 개월은 휴식을 취하고 이런 건가요?
네. 네, 휴식을 취하면서 전자책을 발행했죠.
아, 남는 육 개월도 알뜰하게 <laughs> 쓰고 계시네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이 부에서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데이터 라벨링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데이터 라벨링이나 데이터 라벨러라는 이런 용어 자체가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데이터 라벨링이란 우리가 생각하는 앱테크랑은 개념이 좀 많이 다르고요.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는 가공된 자료를 만드는 사람을 데이터 라벨러라고 합니다. 인공지능이 일정 내용을 학습하는 데 필요한 자료고요. 이 자료가 제대로 가공이 돼야지만 인공지능의 학습 능력이 향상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 업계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 인공지능을 개발할 때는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가 정말 그 퀄리티가 매우 중요하고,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을 개발할 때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 인공지능의 학습 데이터를 만드는 데 소요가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우리나라에서 인공지능을 개발할 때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요즘은 저희처럼 이렇게 전문적으로 학습용 데이터를 만드는 회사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인공지능이 더 빨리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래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좀 생소할 것 같은데 데이터 라벨링 작업의 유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진이나 음성을 수집하는 데이터 수집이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가공이 있는데 bounding, polygon, keypoint, cuboid, polyline, 텍스트 수집, 음성 전사 뭐 이런 것들이 데이터 가공하는 일입니다. 지금 들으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처음엔 저도 이 단어들을, 단어들조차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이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한참 걸렸거든요.
음.
단어에 비해서 내용은 좀 쉬운 편이에요. 그러니까 작업, 작업자들마다 자신에게 맞는 작업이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거 쉬운 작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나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러면, 어, 굉장히 다양한 작업들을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처음부터 이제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작업을 찾는 것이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 데이터 라벨링을 접하게 되신 계기부터 좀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데이터 라벨러 삼 년 차인데요. 데이터 라벨링을 계속 하겠다고 생각하고는 이 년 정도 되고였어요. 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경에 데이터 라벨링 교육을 한다는 공고를 보고는 처음 시작했고요. 처음에 저도 데이터 라벨링 교육을 삼 일 받았는데 근데 배우고 나서도 제가 잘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웹디자인 했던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포토샵 잘하는 친구들이 잘하겠구나. 요즘 젊은 애들이 잘하겠구나.
음.
나처럼 나이 많은 <laughs> 전업주부는 이거 잘 못하겠구나. 더군다나 제가 그때 일을 쉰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피씨로 다시 뭔가를 하루에 어떤 일정 시간 이상 작업하는 게 너무 힘들게 느껴졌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엔 좀 포기하고 있었, 있었던 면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텍스트, 수-, 텍스트 관련 작업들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텍스트 작업은 저한테 좀 맞는 작업이어서 단가도 잘 받고 어느 정도 수익도 내게 됐어요.
음.
그래서 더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잘하는 자-, 분야를 찾게 되니까 계속 관련된 내용들을 검색해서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자신에게 잘 맞는 작업을 찾는 게 어떻게 보면 데이터 라벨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가 될 것 같은데, 처음에 데이터 라벨링 작업을 접했을 때는 어떤 인상을 느끼셨어요?
사기 아니야? <laughs> 개인정보만 빼가고 그 정산 안 되는 거 아니야? 누가 온라인에서 너가 작업했는데 너에게 그 돈을 그대로 다 줘? 그랬는데 해보니까 막상 다 주시더라고요. <laughs> 크라우드웍스에도 월별 상위 작업자 순위가 나오잖아요. 저거 다 지인일 것이다. <laughs> 제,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저렇게 어떻게 많이 줘? 저렇게 작업을 할 수 있어? 그 말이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년에 제가 상위 랭크 돼보니까 그 정확하게 끝도 맞고 아이디도 맞더라고요.
음. 아, 끝자리까지 맞았나요?
<laughs> 네.
<laughs>
아, 저도 몰랐는데 그게 저보다 더 정확하게 <laughs> 보여주더라고요. 회사 관계자일 거라는 생각은 저도 이제 그때 안 하게 된 거죠. 제가 이제 거기에 상위가 랭크가 돼봤으니까.
음, 아무래도 수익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질문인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노하우, 특별한 노하우 같은 것들이 있으신가요?
정말 초보시라면 제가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피씨로 작업하세요.
음.
모니터는 좀 큰 걸로 하세요. 노트북으로 하지 마시고, 이게 작업을 한다는 거는 내가 그냥 그 시간에 어느 정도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작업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같은 시간을 들여서 일을 하는데 힘들게 작업하고 수익은 적고 그러면 쉽게 포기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피씨로 작업을 하시고 모니터는 좀 큰 걸로, 특히 bounding이나 폴리곤 같은 작업일 경우 내가 이렇게 노트북으로 조그맣게 작업했는데 반려를 너무 많이 받을 경우에 금방 포기하거든요. 너무 가드, 가이드가 빡빡하다, 허들이 높다, 반려가 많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느 정도 기준 이상 되는 피씨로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크롬으로 <laughs> 접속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거 아는데 일 년 걸렸거든요. 그냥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접근해가지고 하니까 사이트 오류도 많고 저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알게 됐고, 그 다음에 단축키.
음.
작업하시다 보면은 bounding이라든지 폴리곤 같은 경우는 단축키 같은 경우도 중요하거든요. 어차피 같은 작업을 하는데 작업 속도가 높아야 내가 수익을 많이 가져가시는 거니까 단축키 꼭 확인하시고, 대부분 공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가이드 잘 보시고, 가이드를 잘 안 보시는데 저는 가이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크라우드 소싱 사이트들을 대부분 교육을 하더라도 그 프로젝트의 중요한 부분은 다 가이드에 제공을 하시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리고 그 가이드에 엄청난 공을 들이실 거예요. 맞으시죠?
맞습니다.
<laughs> 가이드, 네.
저희도 정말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 가이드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작업자분들은 가이드 안 보시고 작업하는 경우 아주 많거든요. 그냥 대충 보시거나 아니면 한 번 보시고 안 보시는데 저는 작업하는 시간마다 모두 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얘기를 하실 때 가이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꼭 잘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유리너스님은 평소에 작업할 때 가이드를 어떻게 확인을 하세요?
창에 왼쪽 상단에는 가이드를 띄워놔요. 항상. 그리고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가이드를 먼저 읽어요. 매일.
매일매일 같은 작업을 해도 정독한다는 얘기.
네.
아.
매일 작업을 하더라도 bounding이나 폴리곤 같은 작업도 매일 읽어요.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랑 그 기준이랑은 다를 수 있거든요. 제가 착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반려를 받았을 때도 가이드를 다시 확인해요. 가이드가 긴 경우는 뭐 육십 장, 백 장 넘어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제가 좀 헷갈리는 부분만 보거나 아니면 제가 오늘 작업하는 내용과 연관되는 부분을 검색해서 보는, 보는 경우도 있고요.
음.
대부분 가이드가 짧을 때는 한두 페이지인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하다못해 수집도 가공도 가이드에 되게 우리 멘트 아마 점 하나도 되게 중요하게 작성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데이터 라벨링은 상호 소통하는 작업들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핵심이 구십 퍼센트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작업, 그 가이드를 읽고 나서 작업을 하고 만약에 작업이 하다가 문, 문의사항 있으면 저는 게시판이나 문의함에 작업자일 때에도 잘 물어봤어요. 크라우드 소싱 사이트는 뭐 상호가 아니라 그냥 가이드 던져주고 너네 이렇게 작업해라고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궁금하신 거는 크라우드웍스도 질문하시는 곳이 있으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 거기에다 질문하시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되는 가이드가 업그레이드 되면 그것도 항상 다시 확인하고 저는 크라우드 소싱 아니 데이터 라벨링의 팔십 퍼센트는 가이드 해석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가이드 아주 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강조하는 편입니다.
음. 가이드를 아무래도 숙지하면 숙지할수록 정확하게 작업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반려율이 낮아지니까, 사실 반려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돈을 벌 수 없는 그런 일이잖아요, 이 일은.
그렇죠. 수익도 떨어지고 작업 시간도 두 배로 걸리잖아요.
음.
반려를 받으면 다시 가이드 확인하고 그 작업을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작업할 때 그것도 감안하고 제 작업 시간 포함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작업을 제출하고 반려하는 시간, 반려를 처리하는 게 제 작업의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를 포함한다고 생각하면 그것까지를 작업 시간으로 바, 바, 계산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bounding을 백 개를 쳤다. 그럼 이십 개 정도는 반려가 있겠지. 그것까지 계산하는 편이거든요.
아.
좀 이상한가요?
어, 아닙니다. 아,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반려율을 좀 줄이려고 가이드를 좀 확인을 하는 편이고, 그 가-, 반려 받았을 때도 다시 이제 그 다음번에는, 그러니까 초기 자, 초기에는 제, 저도 매번 작업을 하고 있지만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했을 때 초반에는 저도 많이 실수하거든요.
<laughs> 음. 음.
이게 같은 bounding이라도 어떻게 치는지가 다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쵸. 맞아, 맞아.
이게 뭐 그늘진 거 자르는 부분도 있고 뭐 박스를 치더라도 같은 자동차를 치더라도 자동차 치는 방법이 아주 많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이드 항상 확인하고 그다음 반려받으면서 초기에는 좀 적응하는 시간을 가지고 초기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숙지를 한 다음에 작업하는 초, 초반에 한 백 퍼센트 정도 이제 이해한다.
음,
그렇지만 항상 반려는 있다. 그래서 제가 검수를 해보니까 검수자 입장에서는 초반에 좀 반려를 정확하게 해줘야 작업자들도 그거를 이제 체크한다는 시간을 갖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다 너 다 잘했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이 부분 정확하게 더 해주세요 그러면 작업자 그 부분을 더 꼼꼼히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작업률이 좋아지죠.
음, 음,
그런 것들이 작업자, 검수자의 이런 상호작용이 잘 돼야지 프로젝트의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정말 굉장히 철저하게 업무 시간도 관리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저 굉장히 놀랐어요. 지금 말씀하신 거 들으면서. 어, 그러면 일거리도 계속 꾸준히 찾으시고 이제 작업 시간도 계속 늘려가는 그런 일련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수익을 유지하실 수 있는 것 같은데 데이터 라벨러로 활동하시면서 좀 힘들었던 그런 점들도 있으셨나요?
아까 말씀드렸던 반려가 처음에 힘들었어요.
아, 반려요?
<laughs> 처음에는 저도 반려를 받으면 기분이 나빴어요. 교육을 받, 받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이게 반려가 왠지 채점을 맨 것처럼 너 이거 잘 못하잖아 라는 느낌으로 받아들여가지고 초반에는 기분이 나빠서 하기 싫고 이게 점점점 좋아질 거라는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음,
저도 그랬는데 그때 이렇게 하고 나서 힘들어하니까 남편이 야 그렇게 삼십 원씩 걸 거면 때려쳐. <laughs> 하지 않아도 돼. 그냥 다른 거 해도 되잖아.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교육을 들었으면 조금 더 반려율이 좀 줄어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음,
요즘에는 크라우드웍스에서도 교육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이트에서 얘기해도 되나요? 다른 사이트에서도 교육이 있고 유튜브도 있고 무료 강의도 있고 오프라인 강의도 많이 있어요. 주변에 보면은 데이터 라벨링에 대해서 이제 검색해 보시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것들을 들으시면 반려율을 줄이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얘기하는 건데 저는 어느 정도 시간 이상을 근무를 했거든요. 작년에 재택으로 여덟 시간을 근무할 때에도 여덟 시간을 꼬박 채웠어요.
음,
그러니까 온라인 상이지만 저는 사십오 분 일하고 십오 분, 오 분, 오 분 더 쉬었다고 생각하고 원래 오십 분 일하고 십 분 쉬어야 되는데 <laughs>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고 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덟 시간을 채우려면 여덟 시간 좀 채우기 힘드니까 아침에 이른 시간에 한두 시간 하고 점심에 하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오는 시간에는 좀 아이들 케어하고 저녁에 애들 다 자고 나면 아홉 시 이후에 해서 하루 여덟 시간을 채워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매일 성실하게 그렇게, 그러니까 못 채우면 주말에 채우는 방식으로 그 업체에서도 근데 그렇게 작업을 하면은 모두 다 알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이렇게 작업량이라든지 작업 시간이라든지 보면서 그래서 꾸준히 그냥 노력형 데이터 라벨러라고 해야 되나?
아,
그래서 그 시간들을 해서 그것들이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시간들을 늘리는 게 힘들었거든요. 바로 근데 재택으로 여덟 시간 혼자서 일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일하는 시간 자체를 늘리는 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네 시간씩 일하고 그 다음에는 여섯 시간씩 일하고 주말까지 포함해서 나중에는 여덟 시간.
음. 출근이 아니더라도 온라인에서도 정말 성실함이 중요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네요.
<laughs>
<laughs>
그런 작업자들을 원하시지 않을까요?
그럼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시작할 때는 무조건 교육을 듣고 시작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교육을 안 받고 시작해봤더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초보자분들에게는 교육 듣고 시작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왜 그러냐면 이게 데이터 라벨링 처음 시작하실 때 bounding, polygon이 무슨 말이야, 이게 뭐야, 되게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기 쉬우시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거든요. 네, 처음에는 앱테크처럼 이게 데이터 라벨링인지 모르고 시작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사진 수집이라든지 음성 녹음해가지고 십만 원 벌고 뭐 가서 나 사진 찍었는데 삼만 원 주더라, 음성 녹음했는데 오만 원 주더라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 아주 많거든요.
음.
그렇게 단순한 아르바이트로 시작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 정도만 하시는 경우도 많지만 저희처럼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처럼 데이터 라벨러로서 어느 정도 수익을 올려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연관 교육들을 좀 들으시면 훨씬 더 업계 용어라든지 그 다음에 작업 방법, 그리고 그 사이트마다 툴은 다르지만 비슷해요. 아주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bounding 치는 툴이 모두 다르더라도 어떻게 치는지라든지 이게 비슷하니까 어떤 곳이라든지 교육을 한번 들어보시면 쉽게 생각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내가 여기서 bounding 교육 받으면 다른 곳에서 받아도 훨씬 더 이해도가 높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다 비슷한 용어를 쓰고 있고 툴도 사용법이 약간씩 다르지 거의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은 여러 교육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교육을 받으시면은 조금 더 그 용어들에 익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크라우드웍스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데이터 라벨링 교육을 내일 배움 카드 교육 과정으로 진행을 해왔는데 저희도 얼마 전에 이제 데이터를 뽑아봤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십이 년 팔월 한 일 년 정도의 기간에 저희가 조사를 해봤더니, 어, 교육을 중급 과정까지 이수하신 분들이 확실히 교육을 오래 들었기 때문, 오래 듣고 또 지식이 많기 때문인지 훨씬 더 많은 포인트를 가져가신 걸 확인을 했었어요. 그래서 총 지급하시, 지급한 포인트가 한 이십일억 이상이 되는데 입문까지 이수하신 분들은 한 일억 구천 정도를 가져가셨고 나머지를 전부 다 이제 중급 교육까지 이수하신 분들이 가져가셨더라고요. 물론 미이수자이신 분들도, 그 교육을 듣지 않으신 분들도 어, 지급된 포인트가 사실은 이 정도의 유사한 수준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프로젝트가 교육 이수자만 참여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저희 크라우드웍스는 다양한 기업들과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제 각각에 맞는, 어, 작업자를 대, 대상으로 프로젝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확실히 이제 조사를 해보면 중급까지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작업 속도도 빠르고 또 반려율도 낮기 때문인지 가져가시는 포인트의 그 속도가 좀 다르다는 걸 이번에 저희도 이제 데이터를 뽑아보면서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교육을 받으시고 교육을 더, 더 심화까지 받으시는 분들은 확실히 데이터 라벨러로서 자기가 어떤 일을 하겠다라는 의지도 있으신 것 같고 더 열심히 하시려고 교육을 받으신 거기 때문에 의지랑 노력이 합쳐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거기다 교육까지 되니까 훨씬 더 크라우드웍스의 사이트에 익숙하지 않으실까.
음. 음.
툴도 익숙하시고 그다음에 내용도 익숙하시고 가이드 보는 방법도 익숙하시고 교육에서 어떤 조언들을 해주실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수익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초보자분들이 그냥 교육을 듣는다고 해서 바로 이제 고수익을 벌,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초보자도 교육을 받으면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교육을 받는다고 무조건 수익이 보장된다 이러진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교육 받으시고 나서도 아마 데이터 라벨링 안 하시고 이탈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나랑 맞지 않는 작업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데이터 라벨링 교육을 받았는데 지금은 안 쓰시는데 나중에 쓰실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크라우드웍스에서는 안 하셨는데 다른 사이트에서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이게 <laughs> 그렇게 뭐 통계를 내기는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교육을 들으면 그만큼의 본인의 의지가 포함되는 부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교육을 찾아서 듣고 포스팅을 하고 전자책을 냈다는 건 데이터 라벨링에 대한 관심도가 깊고 아무래도 이쪽 방면에 여러 가지 일을 해보겠다라는 의지고, 그리고 그에 따른 노력들도 하기 때문에 교육을 받으면 받으면 받는다는 건 결국엔 의지랑 연결돼서 노력이랑 합쳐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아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지 않을까요? 그런 분들에게 이런 조언들이 도움이 되, 되듯이 교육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유리너스님께 어, 처음으로 데이터 라벨링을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런 팁부터 그다음에 데이터 라벨링에 대한 기본 개념에 대한 다양한 이런 얘기들을 경험담을 통해서 들어봤는데요. 어, 이 부에서는 이제 유리너스님의 수익도 공개하고 그다음에 이 데이터 라벨러라는 직업에 대한 장점이나 노하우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